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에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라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아멘. 아멘. 서로 축복하며 인사합시다. 깨어 기도합시다. 깨어 기도합시다. 깨어 기도합시다. 깨어 기도합시다. 네, 오늘 새벽에 또 이 자리에 함께 우리 자녀들도 있어요. 우리 어린 자녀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잘 오셨어요. 우리 박수로 축복합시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공의회의 모든 무리가 사형을 언도하고 집행할 수 있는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로 예수님을 끌고 갑니다. 앞에서 우리가 보았지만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집에서 모욕을 당하셨고 산헤드린 공회에서 신문을 받으셨고 이제 빌라도에게로 끌려왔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 당시 사마리아 유대 지역을 관할하던 총독입니다. 보통 총독은 해안가 도시인 가이사랴 총독부에 기거하였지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유월절 같은 절기에는 예루살렘의 헤롯 궁전에 머물면서 직접 통치하였습니다.
이렇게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끌고 간 것은 당시 팔레스타인에서 사형을 판결하고 집행할 결정권은 로마 법정에 있었고, 바로 로마 법정의 총독 빌라도가 사형 언도를 내릴 수 있는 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빌라도에게 끌고 간 유대 공회 또 대제사장들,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가능한 한 정치적인 인물로 부각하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고발 제목을 제시합니다. 그 제목은 세 가지죠. 이 절이죠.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첫째, 우리 백성을 미혹한다. 둘째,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고 있다. 셋째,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예수님을 고발한 세 가지 죄목, 백성을 미혹한다라고 고발합니다. 미혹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치적이거나 아니면 종교적으로 나쁜 영향을 미쳐서 왜곡하고 뒤틀리고 벗어나고 굽어지게 한다는 뜻이죠. 유대 지도자들은 이것을 두 가지 의미로 사용했을 것입니다. 하나는 유대 민족을 미혹해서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게 한다라고 하는 종교적 의미로, 또 하나는 로마 총독에게는 백성을 선동해서 로마에 저항하게 만드는 자라고 하는 의미로 고발하고 있습니다. 빌라도 입장에서 본다면 정치적인 혼란이나 반란을 일으키는 반역자는 가장 골치 아픈 존재일 것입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가능하면 예수님을 그와 같은 자로 부각시키며 빌라도에게 고발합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못하게 한다고 선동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세금에 관해 논쟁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 인두세로 반 데나리온을 내는 것을 놓고 논쟁을 벌였는데, 그때 예수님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왜곡하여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말라고 했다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그들은 예수님이 자신을 스스로 자칭 그리스도 왕으로 주장했다고 고발합니다. 자칭이라는 표현은 예수님에 대해 비아냥거리는 표현이기도 하면서 예수님 스스로가 정치적 왕이라고 주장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왕으로 주장한다고 하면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누구나 다 로마 황제의 통치를 거부하고 독립운동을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로마의 관점에서 본다면 반란의 주동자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정치범으로 고발하였습니다. 사형을 판결하고 집행할 권한이 총독에게 있었기에 예수를 정치적 반란 혐의로 고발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가장 효과적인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빌라도는 이러한 말을 듣고서 세 개의 고소 항목 중에서 맨 마지막 것, 자칭 유대인의 왕이다, 자칭 그리스도 왕이라 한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에게 직접 신문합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은 이 물음에 <clears throat> 간단히 대답하십니다. 네 말이 옳다. 근데 사실은 네 말이 옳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냥 네가 말하였다입니다. 네가 말하였다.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을 하지만 아마도 이 말씀은 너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다. 하지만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겠다라는 그러한 거부의 표현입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님은 유대 지도자들이 고발한 것과 같이 정치적 그리스도나 왕이 아니라는 점이죠. 결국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짧게 물었지만 유대인들이 고발한 반역죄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과 무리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다. 예수님의 무죄를 선언합니다. 이처럼 빌라도의 일 차 재판 결과는 예수님의 무죄였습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목받는 랍비였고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모인다는 것을 알고 있었겠지만 그것 자체가 로마 법에 대한 반역이나 범법 행위가 아니라고 보았기에 예수님에 대해서 무죄를 분명하게 선언했습니다. 이렇게 되자 유대인들은 더욱 강하게 예수님의 유죄를 주장하면서 예수님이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에까지 와서 백성을 선동하고 있다고 다시금 주장합니다. 예수님의 영향이 갈릴리에서부터 이스라엘 전역에 퍼지고 있을 정도로 위험한 인물이라고 자꾸 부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 이대로 예수를 내버려 둔다면 빌라도가 두려워하는 상황, 다시 말하면 유대인의 반역 운동이 일어날 수 있다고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출신이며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이 백성들을 선동했다는 말을 들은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정말 갈릴리 사람인지를 묻습니다. 당시 소요와 반란을 일으킬 가능성이 갈릴리 출신에게 가장 많이 있었고 언제나 그런 위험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빌라도는 갈릴리라면 그것은 자기 관할이 아닌 지역입니다. 바로 헤롯의 관할인 지역입니다. 따라서 빌라도는 이 상황에서 당시 예루살렘에 와서 머물고 있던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에게 예수님에 관한 재판을 넘겨버리고 맙니다. 이 달갑지 않은 귀찮은 일을 헤롯에게 떠넘긴 셈입니다. 빌라도는 공의의 재판을 거부하고 정치적 책임에서 벗어날 길을 찾은 셈이죠. 무죄라고 했으면 당장 풀어줘야 했지만 그는 자신의 책임을 회피합니다. 갈릴리와 베레아 지역을 책임진 헤롯은 갈릴리로부터 순례자들이 모여드는 이 중요한 유월절 절기에 소요 사태들은 감시할 목적으로 마침 예루살렘에 와 있었던 것이죠. 만일 헤롯이 예수님에게 유죄 선고를 내릴 근거를 찾아준다면 빌라도는 유대 지도자들도 만족시키면서 이 사건을 자유롭게 무리 없이 마무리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빌라도로부터 예수님을 떠맡게 된 헤롯, 놀랍게도 팔 절에 보니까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였다. 헤롯이 예수님을 보고서 무척 기뻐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헤롯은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속으로는 아, 나도 한번 예수를 좀 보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고, 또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신다는 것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자기 앞에서 예수님이 기적 행하는 것을 좀 보고 싶다는 그러한 호기심 때문이었습니다. 진정으로 예수를 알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호기심이 발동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호기심을 가진 헤롯이 예수님에게 여러 가지 말로 물어보지만 예수님은 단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고난받는 종으로 예수님은 침묵하십니다. 예수님은 이미 헤롯의 의도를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더욱 열심히 예수님에 대해 고발하기 혈안이 됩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헤롯궁에서 자리를 떠나지 않고 그곳에 계속 선체로 헤롯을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까지 예수를 보기 원했고 그래서 예수를 보며 기뻐했던 헤롯은 예수님이 아무 말씀도 대답하지 않으시자 신속히 조사를 마감해 버립니다. 결국 헤롯은 자신의 군인들, 자신의 호위병들과 함께 예수님을 모욕하고 조롱한 후에 예수님에게 빛난 옷을 입혀서 빌라도에게로 돌려보냅니다. 당시 자색 옷은 로마 세계의 왕이 입는 그러한 의복을 가리킨다면 빛나는 옷은 이스라엘의 왕이 입은 옷을 상징합니다. 자색 옷을 입힌 로마 군인들과는 달리 유대 군인들, 헤롯의 호위병들은 빛난 옷을 입혀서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돌려보냅니다. 그들은 예수님에게 빛난 옷을 입혀 조롱하며 보낸 것이죠. 놀랍게도 원래는 서로 적대적이었던 빌라도와 헤롯 안티파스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놓고서 가까워졌습니다. 빌라도가 자신이 관할하고 있는 지역을 존중해서 예수님을 자기에게, 헤롯에게 보내니 헤롯은 기분이 괜찮았을 겁니다. 또 마침 보고 싶었던 예수를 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헤롯은 그러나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판결을 내리지 않고 다시 최종 결정권을 빌라도에게 양보함으로 존중해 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서로 이날 거짓의 친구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이 계속해서 당하고 계시는 것을 봅니다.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참 선지자이시며 심판의 주 인자이신 예수님은 이번에는 왕이신 예수님으로 드러납니다. 백성들이 예수님을 세 가지로 고발한 내용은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백성들을 사랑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세금을 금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회적 직무에 충실하라고 하셨습니다. 자칭 왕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이스라엘의 참 왕이셨습니다. 빌라도와 헤롯의 신문에 반응하신 예수님의 모습은 자신을 변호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이 거짓되고 사악한 세상의 왕과 지도자를 상대하지 않으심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모든 것을 포기하신 것이 아니라 선택하신 것이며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것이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왕이신 예수님은 조금도 왕의 권세나 능력을 드러내 보이지 않으시고 묵묵히 신문을 당하시며 세상의 법정에 서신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불의한 세상의 권력에 저항하지 않으시고 그대로 허용하십니다. 예수님은 계속 이곳 저곳 끌려다니시며 무기력해 보일 뿐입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이렇게 아무런 능력도 행사하지 않으시고 나약해지신 것은 오직 한 가지, 십자가에서 죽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를 사랑하고 구원하시기 위해 당하신 것이었습니다. 오직 아버지께 순종하시는 예수님, 세상의 악하고 불의한 재판에 반항하지 않으시고 자신을 내어놓으신 예수님, 무기력한 예수님, 나약한 예수님, 침묵하신 예수님은 바로 우리를 향한 거룩한 사랑의 주님의 모습입니다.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으시더라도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시는 거룩한 사랑의 모습. 예수님의 침묵은 오히려 우리에게는 강력한 사랑의 외침이 되고 있습니다. 왕이신 그분이 나약해지시고 침묵하시고 모욕과 고난을 당하셨기에 우리는 그분에게 더욱 끌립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나약함과 고난과 무기력과 두려움과 죽음을 다 아시고 풀어주실 유일한 구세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약함 때문에 약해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불의 때문에 불의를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죄인이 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이며 예수님의 자녀들이라면 우리는 예수님의 길을 걷고 따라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거룩하게 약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겸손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뜻에만 순종하려는 낮아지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불의와 폭력과 억압에 무능해 보이지만 강한 생명을 지닌 왕의 생명 공동체로 존재하는 우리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약하고 소외되고 잊혀지고 가난하고 밟히는 이 땅의 백성들을 품고 보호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어야 할 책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책임을 저버릴 때 우리는 오늘날의 빌라도요 헤롯이 되고 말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장 두드러진 질문은 이것입니다. 예수님과 나의 관계는 무엇인가?
예수님과 어떠한 관계를 세우는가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예수님과 원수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공회원들은 예수님에게 거짓 죄목을 뒤집어 씌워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진리와 생명의 복음 앞에서 자신들의 지위와 기득권과 불의를 행함이 위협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자신들을 죽이는 대적으로 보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생명의 초대에 조금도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이익과 기득권에 눈이 멀었기에 생명의 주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죄와 불의와 거짓에서 구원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구세주 예수님이 그들 눈에서는 자신들의 원수로만 보였을 뿐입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기꺼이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께 나를 열어 그분을 맞아 드려야 하지 않을까요? 아니면 여전히 불의와 죄와 탐욕에 잡혀 예수님을 거부할 것인가요? 예수님께 무관한, 무관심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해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는 오직 자신의 정치 권력과 자리가 중요했을 뿐입니다. 예수님에게서 죄를 발견하지 못했다면 자신의 양심에 따라 예수님을 풀어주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에 대해 진지한 관심이 없이 물건을 다루듯 헤롯에게 보내고 말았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은가요? 예수님이 자신에게 귀찮은 존재로 다가온 것은 아닌가요? 예수님은 내게 어떤 분이십니까? 내게 귀찮은 분? 부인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그분에게 나 자신을 완전히 드리지도 않으면서 어정쩡한 관계에 놓여 있는 것은 아닌가요? 단지 호기심과 욕망으로 예수님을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헤롯은 예수님이 자신에게 넘겨지자 기뻐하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에 대해 들었었고 알았었고 어느 정도 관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관심은 오직 자신의 호기심을 채워줄 대상인 예수님이었을 뿐입니다. 그는 예수님 그분 존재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여줄 기적과 놀라운 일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아무런 기적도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헤롯은 금방 실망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단순한 호기심의 대상입니까? 우리는 진정으로 예수님 그분 자신을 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분이 보여줄 기적과 능력만 보고 있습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을 구하지 않는다면 예수님은 우리와 상관없는 분이 되고 말 것입니다. 잘못된 관심으로는 예수님을 온전히 따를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내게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이 구세주이시며 생명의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 예수님에게서 기적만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귀찮은 분으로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는 무관심한 채 세상에 몰두하며 살 수도 있습니다. 내 삶에서 예수님은 부차적인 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단지 나의 성공을 위해 계신 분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죄에 빠져 예수님과 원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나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과 나의 관계는 어떤 관계입니까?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예수님을 의지합시다. 예수님을 나의 생명의 구세주로 믿고 받아들이고 고백합시다. 예수님과 나의 관계, 그것이 우리에게 전부입니다.